어, 사운드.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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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어, 따라왔다.
오케이.
레인저?
어, 좆됐다.
큰일 났다, 이거.
어이구.
나 이거 전망에 방금 하나, 한 대 맞아가지고.
씨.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 그래. 오케이, 마클러.
레인저, 레인저, 레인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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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hiding 한 것 같아. 뭐 하는데? 웃자.
있어요?
웃자. 있어요, 있어요. 오! 무서워라. 근데 이거 빼야 돼. 나, 나 시간 충전해야 돼.
오케이.
아, 안 돼! 뺐어, 뺐어.
<laughs> 시간 찍전에.
좆됐다, 잠시만.
머리 한 대.
잠시만!
<laughs>
어, 씨발, 뒤에 사람.
어?
좆됐다.
나 여기 문 열게, 선생님.
서서?
대각이니까.
아, 됐네. 야, 옆에 문 열어볼래?
일로 가야 되나?
아, 오케이. 그래서 나 안 보, 잠시만.
근데 버프 때문에 보, 보이는데?
나 이제 안 보일 거야. 잠시만 충전하고 올게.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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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와. 쉣! 홀딩한다. 온다고! 또 안 돼? 아! 아, 소솔로. 빨리 와! 빨리 와. <laughs> 방금 있었으면 잡았잖아.
휘야.
빨리 와!
어, 뭐야. 오케이, 왔어, 왔어, 왔어.
오른쪽에 소서.
야, 얘 싸우는 거야?
문 연다.
인간, 인간.
소서 한 대?
어,
로그 소서네.
깼네. 로그야?
소서 한 대?
오케이.
소서 피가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가.
질를까?
오케이. 가죠.
소서, 소서 두 대! 소서 로우.
오!
로그 한 대?
오케이.
질러야 돼.
오세요. 이속 킬게.
오케이. 로그 조심.
오케이.
로그 보인다.
나 먼저 갈게, 나 먼저 가.
뒤에도 오는 중? 멀어?
뒤에 밀래?
이을까?
아, 가자.
다 들어와 그냥.
아, 얘 또 hiding하네.
그 바단데? 바단데 더? 질를까?
오케이. 가자, 가자.
뺀다 뺀다 뺀다.
가자, 가자.
바단데 더?
갈게, 갈게.
바다 세 대?
이속 키는 중. 이속 켰어.
지르자.
오케이, 오케이.
아, 나이스 컷.
한 대. 다운, 다운. 뭐 하는데요? 가세요라. 가세요. 가세요. 나갔어요.
오케이. 빨리 빨리 가야겠다 이거.
오케이. 어, 잠깐만.
어, 위에 왔어?
잠시만. 나 굴릴게, 이거.
나 전기 지진 피했고.
어, 나 굴린 중.
아, 투서 한 대, 두 대, 세 대.
어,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하나, 둘, 셋, 다운.
나이스. 한 명 조심.
형, 그래도 이거 팔릴 만한 거임.
오케이.
고블린 아니다, 어떡해요?
<laughs> 고린 아니다가? 뭔데? 아, 오케이. 어, 좋은데?
나 빼. 나 직업 아니다.
선생님, 무슨 법이에요? 근데?
직업이요.
오케이.
직업 아닌 척하는 중.
인정.
어? 밑에 배 횃불이.
오케이.
야바이, 야바이. 일단, 저 막혀.
어, 그, 숨어있어요, 선생님. 나 쏠게요, 바로.
오케이.
한 대 막았어요. 여기 안쪽에. 올라, 올라오는 중. 클레. 클레 한 대.
어, 오케이, 오케이.
클레 두 대 박았어요.
올라간다.
파이팅하게. 클레 한, 클레 세 대.
오케이.
아, 하필 남의 박지네. 클레 빼는 중, 블로.
세판대.
오케이. 아, 나 이거.
다운, 다운.
나이스.
그래서 끝. 와, 센다.
어, 쥐 있는데?
예. 밑으로 내려갔나?
쥐 죽어있다.
어? 병신.
네, 홀딩하고 있을게요. 네, 빠세요. 어쩐지 발자국이 <laughs> 트랩 안에서 멈춰있더라.
<laughs> 아니, 지야.
<laughs>
개 섞어라. 어, 있다, 진짜.
자, 워록.
트롤하는데, 하나?
일단 고블린 하나 정리할게요.
누가 하나? 누가 한대?
놓고 하나. 고블린 정리 중.
거기네? 어. 인걸이다!
인걸?
어.
로그 머리 한 대.
로그, 로그 다운.
로그 다운.
가자, 가자. 오시.
가자. 그냥 질러봐, 선생님.
나 갈게, 갈게. 인걸이다.
일로와이.
일로 와, 이 새끼야. 인걸물.
오케이, 천천히.
그치? 뺀다.
오케이. 나 그냥 몸 박을게.
어.
아, 이 새끼.
내가 할게.
오케이.
한 대, 두 대.
한 대.
천천히.
컷!
나이스! 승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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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나가.
내가 빨고 나갈게. 야, 개맛있어.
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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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선생님.
나가, 나가, 나가.
빨리 가버린다, 그냥.
어, 가자, 가.
가자. 그냥 시원하게 버리고 갑시다.
어, 가, 가.
음 확인.
응? 응?
<clears throat> 오늘처럼 별이 빛나는 밤에. 오버 가자. 먹으러 가자. 인건부 뭔가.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자신 없어?
정보. 아바이센스는 트롤을 못 잡아서 금을 못 캔다. <laughs>
뭐?
그러니까 그런 거라도 먹어야 될 거야.
아, 맞네.
그게 더 힘든 힘든 거 아닌가.
이해합니다.
트롤 연습 한번 해 보시죠 그러면. 한 두세 번만
아 싫어 싫어요.
<laughs> 싫어요.
해도 금방 하실 것 같은데.
싫어, 싫어요. 싫어, 싫어.
트롤이 아직 무서운 남자랍니다. 음.
천천히 하면은 할 만 충분히 할 만하지 않나요?
아 싫어요.
이분 마인드가 뭐냐면 그냥 트롤 잡아주는 사람이 있는데 내가, 내가 왜 연습해.
음.
<laughs>
아주 이런 말 하면 안 돼. 아주 씹새끼 마인드를 갖고 있습니다.
음.
<laughs>
오.
정확하잖아, 내가 또.
음.
우리 지금 이이사 선생님 무장했는데 이이사 갈까요? 아바이텐세?
아 또 왜 그래 또.
빨리 하고 와. 빨리 옷 갈아입어. 응?
음 알았어, 알았어. 초대 일단 먼저 해주세요. 옷 갈아입을게.
오케이.
잘했어. 그게 당신이야. 음. 어깨 펴. 음. 오늘은 무슨 느낌이냐? 우리 화개님이 지켜주는 보디가드 느낌으로다가 야물딱지게 에스코트 해주고.
음. <laughs> 아바이센스는 근데 꼭 보셨으면 좋겠네.
음.
음.
왜 재밌는 거 많이 편집했어? 어?
에? 아니.
재밌겠다. 나 개그캐로 나오는 거는가?
어, 그렇죠. 어.
나 실력파인데?
아이.
이 뭔 개소리야! 지랄하고 자빠졌네.
혹시나 로그 조심하시고.
어, 어. 나 이거 몸 비벼. 아 이거 사람 죽었네.
아 여기서 죽었네. 그죠.
뭐야 이거? 사후세계 아니야?
바바 어? 포션 보였어요 방금? T자 방향. 시체도 있고.
오케이. 물량 먹는 소리? 시체도 있고, 오케이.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네네네.
파이트 한 대?
쏴봐. 계속 다리 쏴봐. 어 이렇게 이렇게.
쏘는 중, 쏘는 중.
어어 다리 쏴봐. 다리 쏴봐.
머리 한 대?
어 계속 쏴봐.
새끼 아픈데? 한 대? 질르자, 그냥.
돌격해!
또 T자야?
까비.
오케이. 야, 파밍하자.
빨리. <laughs> 파밍.
야, 아직 못 털었어, 애들 많이. 어.
어, 뭐야. 여기 많이 남았는데?
많아. 와. 야.
아니 이게 무슨.
애슐리야, 애슐리. 한 잔해.
정면에 왔어요. 우리 왔던 방향에 한 팀.
오케이. 온 거 같다. 오케이. 레이저인가? 쉣! 도망가!
빼면서.
제발. 와, 나, 나, 아, 죽었다. 앞에 로그.
아, 근데 너, 저 지금 너무 행복해요.
응, 왜 그러시죠, 선생님?
드디어로 할 수 있으니까요, 드디어.
<laughs> 이렇게 소박하게.
나 너무 행복해요. 약간 초심으로 돌아온 것 같아요. 하나 따도 기뻐하고 박수치고 이랬던 기억이 새록새록 나네요. 하기님이 처음으로 한 잔에 하면서 줬던 그 트롤 가죽이 아직도 생각이 나네요. 음.
<laughs> 나이스.
초심으로 돌아갔습니다. 초심으로 돌아갔어요.
내려왔어요.
오도 줘. 낙하려면 낙할 거야.
오케이. 볼게, 볼게.
네.
지휘 잡았다.
안 보여요 아직.
오도 줘.
한 대. 로그, 로그, 로그.
오도 줘.
로그 한 대 더.
내려간다.
나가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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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해. 나머지 빠실 분.
누가 말을 안 들어서 또 끌려온 거이가?
이거, 나머지 빨아주실래요? 템창 활 때문에 별로 없어가지고.
추가 물피요? 어, 내게, 내거 훨씬 좋은데.
<laughs> 주물피가?
<laughs> 음.
인정. 오케이.
아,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돼. 재물 하나 바쳤다.
뭐, <laughs> 뭐라.
우리, 우리 조합, 우리 뭐 카드 깡 하거나 카드 붙일 때도 한, 어? 주문서 작할 때도 어떻게 해? 재물을 바치잖아, 이 사람아. 재물 바쳤다 생각하면 돼.
예? <laughs>
재물이라고 하기엔 선생님 투코인 남았는데요?
몇 개 남았어요?
네.
예.
아이, 뒤를 좆됐는데. <laughs>
<laughs>
혹시 뭐 다들 말해주세요. 저 거래소에서 구글 좀 하고 있을게요.
구월, 구월이요?
<laughs> Please give me money. <laughs> 오, 스콜키. 아! 자랑하고 가네. 은하 여섯 개 주는데요?
나이스.
이야. 육실버.
핵이 또 자랑하고 가네. 닝, 닝닝 기억했다. 던지는 만나지 마라.
조용하네, 강원방 쪽이.
어? 어?
왜 그러지?
어?
<laughs> 분쇄 안 늘었나?
어?
펜타 저거 찌르는 거는, 달려오면서 찌르는 거는 그냥 팽이동하면 되나요?
네? 어떤 거요?
그 달려오면서 찌르잖아요?
펜타?
어? 어?
어? 어? 어? 내 차례인가?
어?
어?
어? 어?
어? 어 느려. 응애.
아, 디오프 있어가지고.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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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부활제단 저거 하나인가요? 왼쪽에 있는 거?
어?
어?
모르겠는데?
어?
어?
강을 캐고 있다? 에?
에?
그걸 누른다면? 어?
에?
어? 에?
어, 바로 지금 장소리 들고 달려오는데요?
그리고 도전인 쪽에 있어서 물을 받을 수 있게끔? 이런 씨.
<laughs>
아!
물, 물, 목말라. 오케이.
Water! Water please!
<laughs>
이게 뭔 소리야?
엥?
여기 있는데요, 선생님들.
아, 거기.
바바리안인 것 같은데. 어?
엥?
왔어요? 바바리안?
어? 전판.
발라고
어, 쉣.
어?
묶었고
뭐 꼈는데?
근데?
어? 이 녀석들. 잠깐, 얘 투일러인데? 아, 내 눈! 아, 내 눈!
안 보여, 앞이.
아, 내
묶었고 나도 안 보이고 내 꿈걸음 곧 오케이.
어, 나 잠깐만.
난 꿈걸음 무적이야. 이젠 아니야.
바빠인데?
누가 말을 안 들어서 또 끌려온 거이가?